아무도 없는 아들 집에 들렀다 알게 된 진실이 너무 충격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예순둘 김숙자라고 합니다. 남편 잃고 혼자 아들 하나 키워서 결혼까지 시켜놨지요. 저는 그날 멸치볶음, 열무김치, 시금치 무침까지 몇 가지 반찬을 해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현수야, 엄마가 반찬 좀 했는데 갖다 줄게.
엄마 나 내일까지 출장이에요. 문 앞에 두고 가시면 저녁에 정은이가 가서 들여놓을 거예요.
그럼 저녁까지 밖에 두면 상하니까 냉장고에 넣어줄게. 비밀번호 좀 알려줘.
네, 오칠팔구예요. 집이 좀 지저분하니까 뭐 치워주지 마시고 반찬만 놓고 가세요.
그래, 알았어. 그렇게 도착한 아들 집. 냉장고를 열어 반찬을 하나하나 집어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삐빅삐빅 나는 거예요. 아, 정은이가 벌써 왔나? 고개를 돌리자 아니나 다를까 며느리였습니다. 그런데 며느리 뒤엔 낯선 남자가 따라 들어오고 있었죠.
신랑 내일까지 출장이라 시간 많으니까 오늘 늦게까지 있어도 돼.
들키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들킬 일 없어. 아까 통화했는데 내일도 저녁 늦게 나온대.
두 사람은 팔짱을 끼고 거실로 들어오고 있었고 그 순간 주방에 있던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며느리는 얼굴이 창백해졌고 남자는 도망치듯 현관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변명하듯 며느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냥 회사 동료예요. 팀별 과제 마무리할 게 있어서 잠깐 들른 거예요.
저는 조용히 냉장고 문을 닫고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그대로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이 층에서 계단을 타고 내려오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화가 나는 게 아니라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그 실체를 내가 오늘 알아버렸다는 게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아들한테 들었던
정은이 정말 착하고 직장 생활도 힘든데 살림까지 잘해요.
그 말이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근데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저 혼자 알아버린 지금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들한테 솔직하게 말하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모른 척 가만히 있는 게 맞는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제 마음을 응원해주세요.